우리 병사 돌려내라 이렇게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 도랑을 하나 팠다고 하죠.
네, 그러니까 북측 병사가 이제 우리 그 경계 너머까지 남측으로 뛰어왔다가 막 되돌아서 도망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셨을 텐데 그게 바로 이제 분계선입니다. 남북 간에. 그러니까 그 선 있는 곳에다가 지금 도랑을 파고 있는 겁니다. 거기에 있는 장소가 예, 이 JSA 중립국 감독이 회의실인데요.
그러니까 차 바퀴가 걸렸던데 바로 앞에다가 네.
그 회의실 옆쪽으로 해서 도랑을 깊숙하게 한 1m 정도짜리를 파고 있다고 하는데, 네.
1m요? 굉장히 깊네요.
그러니까 지금 병사들이 거기서 뛰어넘어갈 정도가 못 되면은 결국 그 도랑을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지만 이 남측으로 넘어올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. 또 72시간 다리 있는데도 통문을 설치해서 통문이라고 하면은 이번에 이제 찝차가 그대로 통과하는 과정들을 다 영상으로 보시지 않았습니까?
예.
근데 그대로 통과하지 못하고 거기서 일단은 차가 멈춰서서 그 검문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할 수 있도록 아예 차량 자체가 그냥 통과되지 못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문을 설치하는 작업을 지금 또 하고 있다고 합니다.
예. 예.
근데 북측에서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제가 볼 땐 크게 두 가지 이유인데요.
네.
첫째로는 북한 입장에서 보면은 전 세계적인 망신을 당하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북한 체제가 얼마나 허술한지를 다른 지역도 아니고 DMZ도 아니고 JSA 지역에서 이 중립국에서 관리하는 유엔군에서 관리하는 지역으로 북한군 병사가 뛰어넘어왔단 말이에요.
예.
총상을 맞으면서까지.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북한 체제가 얼마나 지금 허술한지를 전 세계 모든 국가한테 보여준 것이나 다름없다고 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.
네.
또 하나 의미는 북한군 내부의 동요가 굉장히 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그러니까 북한에서 가장 아마 경계가 철저한 곳이 JSA 지역이었을 거예요. 근데 이 지역을 북한군 병사 한 명이 찝차로 그냥 뚫고 넘어간 거예요.
그렇죠.
그렇죠.
그러니까 북한군 병사들이 생각할 때는 아, 나도 얼마든지 넘어갈 수 있다고 하는 생각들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.
그렇겠죠. 예.
이런 면에서 볼 때 북한 쪽에서 볼 땐 굉장히 이번 일은 좀 뼈아픈 사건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런 것들을 다시 만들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의지들을 이렇게 막 도랑도 파고 뭐 통문도 설치하고 이러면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. 뭐 도랑을 팠지만 그 자유를 향한 의지야. 이제 앞으로 탱크를 몰고 올지 비행기를 타고 넘어올지 누가 알겠습니까? 저런 1m 깊이의 도랑으로는 자유를 향한 그 마음을 절대 이기지 못한다는 사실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요. 일단 우리가 지금 대북 확성기 방송을 그동안 하다가 좀 중단하고 좀 뜸한 지경이었는데 이번 소식들을 대북 확성기 방송을 통해서 북한에 고스란히 알리고 있다면서요.
네. 사실 이건 굉장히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 또 좋은 호재이기도 하죠. 그 JSA를 통해서 일단 넘어오는 과정에서 북한 측에서 총을 쏘는 과정까지 다 보여준 상황에서도 넘어와서 결국 생명을 건지지 않았습니까?
예.
그 과정을 알려주면서 뭐 사실 자유대한민국으로 넘어오는 게 좋다라는 취지의 방송을 한다면 북한 내부도 충분히 동요될 가능성이 있고요. 사실 북한에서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번 과정 너무 치명적이었기 때문에 제대로 된 항의도 안 하잖아요. 왜냐하면 본인들이 총까지 쏜 영상이 다 공개된 상황에서 우리가 뭘 납치했다라거나 이런 쪽으로 이제 더 이상 주장을 못할 상황까지 연출이 됐기 때문에 북한 입장에서 굉장히 뼈아픈 거고요.
그렇겠네요.
다만 이번에도 또 아까 그 통문 설치나 이 도랑 파는 것들이 또 정전협정 위반의 소지도 분명히 있어요. 이제 이런 부분들의 문제가 있던 문제 제기는 확실하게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왜냐하면 옛날에 도끼 반행 사건 이후에 그러니까 시야를 방해하는 걸 설치 못하게 돼 있어요.
예.
양쪽 다 뻥 뚫린 상태로 보게 해놨는데 그거를 스스로 지금 막겠다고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다 또 기관총까지 또 증강해서 배치한다고 하고요. 그 안에는 원래 중화기도 설치를 못하고 권총으로만 해야 되는데 그날 사실 오창성 그 귀순병이 넘어올 때도 AK 소총을 쏘는 걸 저희 눈으로 보지 않았습니까?
그렇죠.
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좀 항의 표시를 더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인 생각도 좀 드네요.
예.
네.
하여튼 이 북한 이 문제 병사 빨리 회복해서 북한의 실상에 대해서 우리에게 좀 낱낱이 더 생생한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거기서 뛰어넘어갈 정도가 못 되면은 결국 그 도랑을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지만 이 남측으로 넘어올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앞으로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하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 같고요. 또 72시간 다리 있는데도 통문을 설치해서 통문이라고 하면은 이번에 이제 찝차가 그대로 통과하는 과정들을 다 영상으로 보시지 않았습니까?
예.
근데 그대로 통과하지 못하고 거기서 일단은 차가 멈춰서서 그 검문을 통과하고 난 다음에 할 수 있도록 아예 차량 자체가 그냥 통과되지 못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이제 문을 설치하는 작업을 지금 또 하고 있다고 합니다.
예. 예.
근데 북측에서 이렇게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제가 볼 땐 그 경계가 철저한 곳이 JSA 지역이었을 거예요. 근데 이 지역을 북한군 병사 한 명이 찝차로 그냥 뚫고 넘어간 거예요.
그렇죠.
그렇죠.
그러니까 북한군 병사들이 생각할 때는 아, 나도 얼마든지 넘어갈 수 있다고 하는 생각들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예요.
그렇겠죠. 예.
이런 면에서 볼 때 북한 쪽에서 볼 땐 굉장히 이번 일은 좀 뼈아픈 사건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런 것들을 다시 만들지 않겠다고 하는 그런 의지들을 이렇게 막 도랑도 파고 뭐 통문도 설치하고 이러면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. 뭐 도랑을 팠지만 그 자유를 향한 의지야 이제 앞으로 탱크를 몰고 올지 비행기를 타고 넘어올지 누가 알겠습니까? 저런 1m 깊이의 도랑으로는 자유를 향한 그 마음을 절대 이기지 못한다는 사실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요. 일단 우리가 지금 대북 확성기 방송을 그동안 하다가 좀 중단하고 좀 뜸한 지경이었는데 이번 소식들을 대북 확성기 방송을 통해서 북한에 고스란히 알리고 있다면서요.
네. 사실 이건 굉장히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 또 좋은 호재이기도 하죠. 그 JSA를 통해서 일단 넘어오는 과정에서 북한 측에서 총을 쏘는 과정까지 다 보여준 상황에서도 넘어와서 결국 생명을 건지지 않았습니까?
예.
그 과정을 알려주면서 뭐 사실 자유대한민국으로 넘어오는 게 좋다라는 취지의 방송을 한다면 북한 내부도 충분히 동요될 가능성이 있고요. 사실 북한에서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
이게 두 가지 이유인데요.
네.
첫째로는 북한 입장에서 보면은 전 세계적인 망신을 당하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북한 체제가 얼마나 허술한지를 다른 지역도 아니고 DMZ도 아니고 JSA 지역에서 이 중립국에서 관리하는 유엔군에서 관리하는 지역으로 북한군 병사가 뛰어넘어왔단 말이에요.
예.
총상을 맞으면서까지. 그러니까 전 세계에서 북한 체제가 얼마나 지금 허술한지를 전 세계 모든 국가한테 보여준 것이나 다름없다고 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.
네.
또 하나 의미는 북한군 내부의 동요가 굉장히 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그러니까 북한에서 가장 아마
우리 병사 돌려내라 이렇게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여러 가지 조치를 취하고 있는데 도랑을 하나 팠다고 하죠.
예, 그러니까 북측 병사가 이제 우리 그 경계 너머까지 남측으로 뛰어왔다가 막 되돌아서 도망 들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셨을 텐데 그게 바로 이제 분계선입니다. 남북 간에. 그러니까 그 선 있는 곳에다가 지금 도랑을 파고 있는 겁니다. 거기에 있는 장소가 예, 이 JSA 중립국 감독이 회의실인데요.
그러니까 차 바퀴가 걸렸던 데 바로 앞에다가 네.
그 회의실 옆쪽으로 해서 도랑을 깊숙하게 한 1m 정도짜리를 파고 있다고 하는데, 네.
1m요? 굉장히 깊네요.
그러니까 지금 병사들이